재밌는 썰을 좀 풀어드릴게요. 방금 뭐 제 뭐라 그랬죠? 선 넘네. 내가 너보단 잘 먹지 라고 했어요. 깐소리랑 저랑은 이제 고등학교 때 친구고 제 남자애고 저희가 남녀공학 나왔거든요. 고등학교 때도 술 먹잖아요. 응. 이제 저 친구랑 저랑 이제 진욱이라는 친구가 있어요. 셋이 술이 비등비등해. 서로 깝쳐. 자기가 잘 먹는다고. 내가 너보단 술 잘 먹지. 내가 너보단 잘 먹지. 이렇게 깝치는 그런 어떤 그 시즌이었어. 우리 술 배틀을 하자. 지면은 평생 안 깝치기로. 천대 받고 무시받기로 약속을 하고 술 배틀을 했습니다. 양구 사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춘천으로 유학을 왔어. 이제 부모님이 이제 아파트를 해주시고 거기서 이제 혼자서 살다 보니까 거기가 뭐 거의 아지트였지 뭐. 그 집에서 이제 깐소리랑 나랑 진욱이랑 이제 셋이 술 배틀을 하는데 술을 먹고 있었어. 근데 깐소리가 갑자기 자기가 화장실을 갔다 오겠대. 돌아왔어? 다시 이제 술 배틀 들어갔지? 정확하게 똑같이 따르고 정확하게 짠하고 정확하게 다 마셨어. 하다가 한 두세 잔 먹었나? 갑자기 깐소리가 아, 근데 갑자기 주머니에서 뭐가 툭 떨어져. 봤더니 컨디션이야. 저 새끼 우리 이기려고 화장실에서 몰래 컨디션을 먹고 옮겨. 근데 그거 먹고 마탱이가 가버린 거야. 하다 갑자기 쓰러져 자. 학교에 갔지? 학교에 가가지고 깐소리가 아, 나 어제 어떻게 됐냐? 넌 이제 평생 약자야. 그때부터 이제 걔 약자로 우리 사이에서는 이제 걔 약자가 됐어.